아, 이번에도 평균 이십 점 못 넘으면 엄마한테 죽는데. 아. <clears throat> 야, 광재야.
왜?
나 이거 답 좀 알려줘. 어?
안 된다.
아, 왜?
알려주면 내까지 혼난다.
아우, 진짜. 야, 몰래, 어? 기침하는 척 하면서 답 좀 알려줘. 어?
안 된다니까.
아, 진짜 죽을래? 어? 빨리, 빨리, 빨리. 야, 요거, 요거 주관식 일 번 답 뭐야? 어?
정말 고후.
중마고, 오예. 야, 요거, 요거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어?
맹모 삼천지경.
맹모 삼천지교, 오예. 야, 맹모 삼천지교. 야, 이렇게 기침하는 척 하니까 선생님이 절대 모른다, 그지?
다 들려, 다 들려, 다 들려. 너무 똑같아. 둘 다 나와.
아, 어떻게 컨닝을 하지? 아, 그래. 선생님한테 화장실을 가겠다고 말한 후 이 컨닝 페이퍼를 몰래 보고 와야겠다. 쌤!
또 왜?
어, 저 지금 빨리 화장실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나 똥이냐?
네.
그래, 뭐 생리현상은 어쩔 수 없지. 갔다 와라.
네. <laughs> 오예.
야야야, 두더지.
네.
너 근데 휴지는 있냐?
아, 그럼요. 여기 있죠.
엎드려.
아우!
야, 이게 휴지야? 휴지냐? 이게 휴지냐? 휴지야? 이게? 에휴, 진짜. 보건실을 가든 병원 가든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괜찮아요.
야, 야, 선생님 한번 보자. 야, 눈이 어떤데, 어떤데?
아니, 아니, 쌤, 쌤, 어, 안 돼, 아니,
야, 보자, 보자. 아유, 미안해, 아유, 아유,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이거, 아, 살살 볼게. 살, 살살 볼게, 살살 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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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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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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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제, 제대로 볼게, 제대로, 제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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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한다고. 한다고. 컨닝을 도와줘. 야, 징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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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했니, 징징아? 일어나, 임마. 일어나, 일어나, 임마. 야, 컨닝을 도와줘? 이 자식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두더지, 두더지! 야, 징징이 네가 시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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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켜보고 있다. 두더지 눈알 굴리지 마.
아, 컨닝 안 할게요, 이제.
어, 광자 빨리 마무리하고.
네.
야, 싸우론의 눈보다 내 눈이 더 정확해, 알았어?
네.
빨리빨리 적어, 임마.
하, 컨닝도 다 실패하고. 아우, 나 이제 엄마한테 죽었다. 아, 어떡하냐. 야, 광재. 나 한 번만 도와줄 수 있냐? 응? 아, 제발 한 번만 도와주라. 응?
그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도와줄게. 이 방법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거든. 내 맘 믿어라.
고맙다. 고마워, 광자야.
아, 빨리빨리 해라. 시간 다 돼간다.
선생님, 두더지가 계속 제 거 봐요.
왜? 두더지, 너 얘 거 또 훔쳐왔어?
아, 진짜 안 봤어요.
내가 훔쳐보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아, 이 자식이 진짜. 내가 실력대로 보라고 얘기했잖아. 어?
아, 저 안 봤어요.
차라리 공부 못하는 게 나아. 솔직한 사람이 되란 말이야. 알았어?
아, 저 진짜 안 봤어요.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왜? 뭐?
이거 관련해서요. 문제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한 거잖아. 네가 충분히 헷갈리는 거는 이해가 돼.
아,
여기 봐, 어디서 변이 보이지?
네. 네.
앞에는 함수변이지? 좋아, 좋아.
네.
함수변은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된단 말이야. 이 부분이 중간고사부터 기말고사에 쭉 나온단 말이야.
아, 네.
신경 써서 보면 알 수 있어. 알았어?
네. 선생님, 저기 거미요.
왜? 거미? 야, 거미가, 야, 거미가 왜 있냐, 여기?
네.
아, 야, 거미줄 너무 많이 쳤네. 아.
거기 말고 이쪽에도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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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왼쪽 하단 위쪽이요.
위쪽? 아, 야, 거미줄 이따가 다 떼라, 광자, 알았지?
네.
아, 야, 종 쳤다. 야, 시험 다 봤냐?
네.
야, 걷어, 시험지 걷어. 아유, 광자 좋고.
여기요.
두, 오! 야, 두더지 많이 썼네?
네.
야, 너 공부 좀 했나 보다, 이번에?
아, 공부 좀 했죠.
야, 잘했다, 이 자식. 야, 선생님이 하면 된다 그랬잖아.
네.
잘했어.
네.
그래, 공부 열심히 해. 다음 시험도 잘 봐라.
네. 야, 광자야. 역시 네 잔머리는 최고다. 내가 못 따라가겠어.
그래, 내가 괜히 전교 일 등이 아니지.
정광자! 따라 나와! 너도 나와! 야, 니들 지금까지 선생님이 장난치는 거 알면서도 속아 넘어가 줬지만 컨닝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어?
네.
야, 따라해. 컨닝을 하지 말자!
컨닝을 하지 말자.
그게 그게 컨닝을 하지 말자!
컨닝을 하지 말자.
컨닝하지 마. 니들 한 시간 동안 이러고 있어.
아, 어.
지켜본다.
아, 광자야.
음,
컨닝하지 말자. 아.
음.